그 참 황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상한 반미야. 반미 종류에도. 아예 저는 이런 반미보다는 김일성 반미가 나요. 미 제국주의자를 때려부시자, 원수를 쳐부수자. 차라리 이건 안 돼. 이거는 미국이 대한민국 지방선거까지 신경 써줘야 됩니다 라고 말해놓고 반미를 하는 거야. 얼마나 구역질 나냐고. 정 대표님, 구역질 좀 안 하고 살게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또 보세요. 싱가포르 정상회담의 오류는 두말할 필요도 없다. 저는 잘 모르겠는데 뭐가 오류인지. 글을 읽을 줄 아는 사람이면 미국 북한 간의 정상회담 발표문이라는 것이 문재인과 김정은의 판문점 회담 선언문의 정확한 복사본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전혀 안 그런데. 그러니까 이런 거짓말을 태연히 하는 거예요. 자기 머릿속에 있는 착각을. 근데 그 착각이 거짓이니까 결국 말로 나오니까 거짓말이 될 수밖에 없죠. 나는 미국 국무성의 그 폼페이오라는 자의 무성의하고 시건방지고 도무지 공부라고는 안 하는 태도에 구역질이 난다. 정 대표님은 영어나 좀 읽으시나? 그렇게 공부 열심히 하시면? 정 대표가 읽는 글의 소스는 전부 한글밖에 없잖아. 근데 그럼 정 대표는 공부 안 하시네. 전 세계적 지식의 풀에서 보면. 근데 어떻게 저렇게 폼페이오는 시건방지고 무식하다고 공부도 안 한다 라고 예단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는 그의 주인과 함께 싱가포르 호텔방에서 지겨운 시간을 소일하며, 이쯤 되면 인격모독이죠. 주인이라고 부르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정주필이 만약에 옛날에 정 대표가 한경에 있었을 때 정 대표가 삼성의 이재용을 만나거나, 그때 아마 삼성의 사외이사였을 거예요. 그 식사 장면을 보고 정규재 저자는 그의 주인 이재용과 함께 이렇게 비판하면 인격 모독되는 거 아니에요. 왜 이런 인신공격을 막 하지? 어떤 쇼쇼쇼를 보여줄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건들거리면서 시간을 보냈을 것이다. 그러니까 인격 모독에 자기 상상에 자기 망상에 이걸 가지고 버무려 갖고 우리한테 매기는 거라고요. 그리고 한국인에게 남겨진 것은 지방선거의 무자비한 역사적 참패였다. 아니, 아까도 말했지만 미국이 왜 우리 지방선거 결과에 대해서 걱정해 줘야 되냐고. 미국이 보기에 그 정도의 타이밍을 집어넣어야 미중전쟁 벌이는 와중에 북한 애들이 함부로 날뛰지 못하게 족쇄 채우는 효과가 있어. 그럼 그 타이밍에 집어넣는 거예요, 미국은. 나는 그자들이 싱가포르 정상회담 선언문을 읽어보지조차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 선언문이요? 조성환 교수 같은 사람은 무지하게 잘 쓴 선언문이라 그래요. 그러면 조성환 교수의 정치 외교 그 전문성이 높아요? 정규재 주필의 정치 외교 전문성이 높아요? 어떻게 이렇게 얘기를 하지? 정규재 주필은 뭐 조셉윤한테 내가 간첩이거나 대단히 간첩스러운 사람이라고 말한 그런 사람한테 이렇게 이게 오리엔테이션이 되는 것 같은데, 그것은 항복 문서였고 완전한 논리적 모순이었으며 북한의 핵보유를 사실상 허용하는 것이었다. 전혀 안 그런데? 제1조는 미북 관계 개선. 제1조가 북한의 안전을 보장한다죠. 근데 내가 정규재 대표한테 묻고 싶은 거는 Security Guarantee of DPRK, 그러니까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의 안전보장을 우리나라 언론들이 이때까지 이구동성으로 김정은 체제보장이라고 번역해 왔는데, 그거 체제보장이라고 번역하면 안 돼. 그건 조선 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의 안전보장을 뜻하는 거고, 다시 말해 그거는 북한에 대해서 핵무기를 사용하거나 북한을 침공할 뜻이 없다라는 걸 뜻해. 그게 국무성 전문가들의 일반적인 컨센서스야. 이 말을 공개적으로 하면서 체제 안전보장, 체제보장이라는 그런 거짓말에 대해서 정주필이 싸우신 적이 있던가? 저는 없다고 보는데 기억이 안 나요. 그 싸우고 있는 사람은 저나 몇 명 없어요. 아주 근본적인 그 번역 오류인데 쟤들이 퍼뜨린, 친북 애들이 퍼뜨린. 그래서 제가 정 대표가 조금 좀 너무 너무 지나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이거 이 정도 되면 이거는 뭐 부정확한 거에다가 본인은 그게 거짓이라고 생각 안 하지만 결국 사실과 다른 얘기를 본인 입에서 하니까 결과적으로는 거짓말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막 글에 배어져 있는 저 인간적 증오심, 인신공격, 그 다음에 인간적인 명예훼손, 이런 걸 왜 해야 되지 저분이? 이해가 잘 안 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거 그 다음에 보세요. 트럼프는 하노이에서는 싱가포르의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기로 했다. 그렇게 김정은을 66시간이나 기차를 타고 오도록 만들었고 오로지 그에게 모욕을 주는 방법으로 하노이 회담을 예정대로, 아니 계획대로 결렬시켰다. 그것은 싸구려 도박꾼에게나 있을 법한 사기치는 방법이지 그 어떤 모양새로도 진지한 국가 간 협상이 아니었던 것이다. 나에게는 김정은을 불쌍히 여길 마음이 조금도 없다. 그러나 오직 김정은에게 모욕을 주겠다는 그 일념으로 그 자신이 하노이까지라도 달려가는 냉혈한이라는 점은 기억해 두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트럼프는 싱가포르에서 바로 자기 자신이 저질렀던 바보짓에 대한 분풀이를 그렇게 했던 것이다. 이것도 무슨 소설을 쓰냐고. 이거 뭐냐면은요. 2018년 6월에 싱가포르 회담을 할 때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미중전쟁이 막 시작할 때고 중국과 북한 사이에 미국이 쐐기를 박아놔야 될 시점이에요. 그 쐐기를 박으면서 나중에 책을 안 잡히게끔 분위기만 멋있게 띄워주고 책 잡힐 건 하나도 안 했어요. 그래놓고 시간 질질 끌다가 이제 미중전쟁 막 확대돼 갖고 이제 중국이 거의 빠방 빠방 맞고 이제 정신이 그렇게 상태에서 비칠비칠 하니까 중국 힘을 잃어가니까 그때는 딱 하노이에다가 불러다 놓고서 야 인마, 이거 비핵화 장난 아니거든. 너희 첫 단계가 목록 다 까고 그 다음에 우리의 무제한 사찰을 허용하는 게 첫 단계야. 이 첫 단계에 넘어 들어올 뜻이 아직 안 돼 있어. 자세가 안 돼 있구만. 조금 더 최대 압박 당해봐. 이렇게 한 거야, 하노이가. 당연히 이렇게 해야죠. 무슨 예의 찾고 뭐 배려 찾아. 전체주의 대량 학살자한테. 3대 세습 신성혈통 전체주의 사교국가 지배자한테. 이제는 트럼프를 공격하기 위해서 김정은한테도 예의를 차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기도 정상적인 국가 간의 관계로 대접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제 그 주장까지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말이 좀 그렇죠. 그래서 트럼프에게는 쇼가 필요할 뿐이다. 미국은 그렇게 쿠르드 민족 전부에게 모욕을 안겨주었고 미국과의 신뢰, 그들의 모든 것을 걸고 있던 작은 자들의 등에 비수를 찔러 넣었다. 아, 이제 알겠다. 쿠르드에 빗대어서 약소민족 연민팔이, 반미 분노팔이를 하는 거예요. 쿠르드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면서. 저 쿠르드는요, 저 사람들이 이제 이라크 북부, 이란에도 일부 살 거고, 시리아, 그리고 터키 남부 이렇게 한 4개 정도 국가에서 분산돼서 사는 소수민족이에요. 다 합치면은 몇 천만 되는데 이게 분산돼서 사니까. 그런데 민족적 아이덴티티가 강해요. 그래서 이게 필요에 따라서 혹은 현지에 적응을 하다 보니까 종교 정파는 다른데, 예를 들어서 쿠르드 시아와 쿠르드 수니는 안 다퉈요.
그래, 다른 데선 시아와 수니가 원수지간인데 쿠르드 안에서는 시아와 수니가 잘 지내요. 그래서 저희 중동 사람들은 쿠르드에 대해서 저 사람들한테는 종교 묻지 마. 저 쿠르드는 쿠르드일 뿐이야 라고 시니컬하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지금 쿠르드가 제일 성세를 이루고 있는 데는 이라크 북부 지역입니다. 이라크 북부에 유전까지 해서 다 차지하고 앉아있죠. 이제 저 후세인 자빠진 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ISIL이 이제 그 이슬람 국가 그 테러 단체, 거기가 이제 ISIL을 물리치는 과정에서 이제 그 쿠르드 YPG 그룹인가 뭐 그래요. 그게 쿠르드 민병대가 상당한 역할을 했다고요. 근데 이 상당한 역할을 하니까 터키 안에 있는 쿠르드까지도 이제 같이 공명현상이 있는 거예요. 그럼 이게 이제 ISIL이 무너졌기 때문에 이게 이제 안정화돼야 되거든. 그러면은 터키와 쿠르드 사이에 이 시리아에 있는 쿠르드 그룹과 터키 안에 있는 쿠르드 그룹과 터키 지금 정부와 이 셋 사이에 일정한 타협이 이루어져야 돼요. 근데 그 타협이 어려운 상태라고. 그럼 미국은 지금 어떤 딜레마에 몰려 있나? 터키가 쿠르드를 밟는 거를 방치할 수도 없고, 그 다음에 그렇다 그래서 군사 개입을 해서 터키를 다 무찌르거나 뭐 그래봐야 답도 안 나오고, 그렇게 해서 터키가 무릎을 꿇을 리도 없고, 군사 개입을 해서 쿠르드족 마을 앞에서 미군이 경계병을 쓸 수도 없고, 그 남는 거는 결국은 터키에 대한 경제 제재밖에 안 남아요. 경제 제재 딱 걸어놓고, 야, 너희 쿠르드 너무 심하게 밟지 마. 그 심하게 밟으면 나중에 또 문제 생겨. 그거 세상 일이 다 돌고 돌아 다시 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합리적인 타협책을 좀 찾아봐라 라고 이제 그 힘 있는 집단이 터키니까 쿠르드에 대해서는, 터키에 대해서 이제 회초리 들고서 설교를 할 수밖에 없는 처지라고요. 지금 미국 안에서는 야, 그거 터키가 그래도 나토 가입국이고 오래된 미국의 맹방인데 뭐하러 쿠르드 편 들어서 회초리 들고 터키한테 설교해. 그 설교도 하지 마. 그냥 터키가 밟도록 내버려둬. 아니, 민족 간의 그 다툼이라는 게 수백 년, 천년 된 건데 그걸 미국이 어떻게 하겠어. 이게 미국 내의 상당수의 얘기예요. 그걸 트럼프가 누르고 누르고 그나마 회초리 들고 터키더러 야, 너 이거 밟지 마 임마, 밟지 마 이러고 있는 상태라고요. 그런데 이거를 정규재 대표가 뭐라고 비아냥거리고 있냐면, 비판이 비등하자 트럼프가 내뱉은 말은 가관이다. 터키 경제를 모두 쓸어버리겠다고?
그러니까 이 상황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국내 언론이 이렇게, 지금 국내 언론은 트럼프를 씹고 싶어 하거든요. 그 부분적으로 보도하는 거에 맞춰가지고 마구 칼을 휘두르는 거예요. 아니, 정 대표님 그러시면 안 되죠. 저보다 훨씬 더 중요한 우파 유튜버신데 제대로 가셔야지. 참 이런 망나니를 미국 보수 대통령이라고 존중해 주어야 하나? 이런 개차반을 보았나? 어이가 없다. 이건 뭐 이제 거의 저질 인격살인이죠. 이런 자에게 북한 비핵화에 한가닥 희망을 걸고 있으니 그것이 원통할 뿐이다. 이거 또 웬 갑자기 시리아 방송대국이에요? 아, 정 대표님 잘해 보시라고. 만약에 트럼프가 미중전쟁을 하다 말고 중간에 걷어들이고 중국한테 굴복해서 쎄쎄쎄 할 때, 이럴 때 저 얘기를 하셔야지. 중국, 북한의 무시무시한 뒷배인 중국 자체를 무력화시켜가고 있는데 당연히 북은 이제 앉은 오리 된 거예요, 저거. 그건 안 보고 갑자기 중국 context는 전혀 안 보고 미중전쟁 문맥은 전혀 안 보고 저거 트럼프가 비핵화 시켜야 되는데 왜 안 하냐, 왜 저런 양아치한테 우리가 희망을 다 걸어야 되냐 이러고서 울부짖고 있으니까 갑자기 좀 너무 생뚱맞잖아요. 지금으로서는 북한이 집요하게 싱가포르 합의로 돌아가자고 입을 앙다물고 있는 상황이고, 트럼프는 그럴싸한 모양새를 만들어 대선을 앞두고 과장되게 되풀이해서 떠들어댈 무언가의 소재거리가 필요한 그런 상황이다. 지멋대로 그림 그리는 중이죠. 그러니까 저기 뭐 조셉 윤 같은 자들이 하는 소리, 즉 트럼프가 정치 위기에 있고 대선을 위해서 북한과 이상한 딜을 칠 위험이 지금 점점 높아지고 있다. 이거 지금 되풀이하는 거예요. 아니, 정규재 대표님 축하드립니다. 매우 간첩스러운 조셉 윤의 충실한 제자가 되셨군요. 아, 한국의 4월 총선을 앞두고 문재인이 다시 트럼프를 매수하고 김정은은 무언가 바보들을 충족시킬 소재거리를 만들어 4월 초 어느 날 제주도나 일본의 하코네 같은 효과 극대화 지점을 찾아 평화쇼를 벌일 것이라는 지극히 우려스러운 사태의 전개가 두려울 뿐이다. 혼자서 소설 쓰시고 혼자서 우려하세요. 이런 건 다른 사람한테 많이 하시면 스스로 면 깎고 스스로 굉장히 망신사스러운 겁니다. 그렇게 되면 한국의 바보들은 이제야말로 진짜 평화가 왔다며 문재인에게 또 몰표를 가져다 줄 것이다. 트럼프가 그런 미치광이 짓을 안 할 것이라는 작은 보장조차 없으니 그것이 가장 두려운 일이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총선이랑 왜 미국의 국제전략을 타이밍을 싱크시켜야 된다고 주장하냐고. 그 주장할 권리가 우리한테 있어요?
미국은 자기 geopolitics, 자기 지정학, 자기 국제전략에 따라서 자기의 필요한 게임에 타이밍 가면 되고 우린 우리 힘으로 문재인 586 집단과 당당히 싸우면 되는 거예요. 왜 당당해지자 그러지 왜 저런 식으로 트럼프를 욕하냐고. 타이밍 안 맞춰준다고. 결국은 보면은 야, 우리가 좀 문재인 586 좀 제대로 쉽게 이길 수 있게 네가 좀 옆에서 타이밍 좀 잘 맞춰. 근데 너 왜 쟤들 간첩이냐? 너 엑스맨이냐? 너 왜 타이밍 안 맞춰? 결국 그 얘기거든. 얼마나 비굴한 얘기냐고. 그 얘기를 하려면 차라리 읍소를 하든지 비굴하면 비굴하게. 근데 그 실제 담긴 메시지는 비굴하기 짝이 없는 메시지를 우리는 도덕적인 사람들이고 트럼프 너는 싸구려 비도덕적 무도덕한 장사꾼 나부랭이로다 이러고서 얘기를 하니까 구역질이 나죠. 비굴해지고 싶으시면 비굴하게 표현하세요. 그럼 솔직하잖아. 자, 정규재 대표의 이제 이런 얘기를 보면 아, 뭔가 기득권 이 사람들 굉장히 이상하게 머리가 꼬여있는 어떤 망상을 갖고 있다. 저는 이 망상의 뿌리가 세 개라고 봅니다. 우선 첫째 하나, 미중전쟁이 싫은 거예요. 미중 관계가 복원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한국이 중국과 경제 결합이 심하니까 미중전쟁 심해져 가지고 중국과 거리두기로 벌리고 그 중국의 경기가 둔화되면 한국은 한 1%, 2%씩 경제 성장률이 빠진다고요. 그게 싫은 거예요. 그냥 옛날처럼 미중 밀월이 진행돼서 우리가 그냥 따뜻한 아랫목에 앉아있고 싶은 거예요. 두 번째, 중국이 무력화돼서 분단 구조가 붕괴되는 게 싫은 거예요. 그냥 전통적으로 미국과 북한이 영구 대립관계, 영구 분단 유지 상태가 지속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세 번째, 탄핵을 묻고 갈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만약에 정규재 대표가 탄핵은 절대 묻고 갈 수 없다라고 생각한다면 정규재 대표가 스스로 띄워준 그 이른바 젊은 우파 유튜버 닭대가리 운운하고 탄무새 운운하는 그 사람들 불러다 놓고 공개적으로 정규재 대표가 야단치셔야 돼. 안 그러면 결국 탄핵 묻고 가자라는 젊은 유튜버들 뒤에서 키우고 있다 이런 말 들을 수밖에 없어요, 정규재 대표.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제 이게 이제 정당 차원으로 야권으로 가면 탄핵을 묻고 가자라는 말이든 탄핵을 참여하자라는 말이든 아무튼 탄핵이란 두 글자 자체를 입에 못 올리게 해요. 탄핵이란 단어가 금칙어가 됐어요, 지금은. 차라리 탄핵 묻고 가자. 저 그 젊은 유튜버들 고마워. 그런 점에서. 그렇게 섣부르게 드러내니까 탄참파, 탄핵 찬성파, 그 다음에 탄까파, 탄핵 까고 짚고 가자는 파로 나눠야 된다는 얘기가 확 일어났잖아.
자, 아무튼 간에 이런 세 가지 뇌내망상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뇌내망상의 관점에서 보면 트럼프가 미중전쟁 이거 자꾸 악화시켜서 세상 복잡하게 만들지, 그러면서 북한을 거의 목졸라 죽이려고 그냥 막 뭉개버리는 상태까지 갔지, 언제 평양 붕괴 일어날지 모르지. 이거가 다 싫은 거예요. 그럼 트럼프 미운 놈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이른바 보수니 이른바 우판이라고 이름을 달고 있는 대한민국 기득권들의 사고구조입니다. 자, 그래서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오늘 이제 조국은 충성을 한 거예요. 조국은 조국에 충성을 했고, 조국은 충성했고, 조국의 충성, 정규재의 반미. 이상한 이제 combination이 전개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눈에. 조국은 정말 충성했죠. 몸 바쳐서. 얼마나 개인적 희생을 엄청 엄청 치르면서 우리 온 국민의 염장을 얼마나 고귀하게 불질러 주셨습니까? 그야말로 살신성인이죠. 그야말로 살신성인이에요. 자, 이렇게 조국은 충성을 다했는데 정규재 대표는 반미로 나섰네. 이제 이게 완전히 이제 멤버 체인지네, 완전히. 공수교대, 공수교대. 자, 이렇게 난잡한 판이니까 우리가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그래서 요번에 조국을 국가의 충성토록 이렇게 만들어 붙이고 또 그 충성의 본질을 밝힌 게 바로 우리 자유 애국 시민의 태극기 물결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더 크게 불질러야 합니다. 그래서 요새 저희 동지들이랑 만든 구호가 조국은 갔다, 다음은 문재인, 여기서 멈출 수 없다. 매주 토요일 오후 2시 대한문시청 앞이고요. 자유혁명을 위한 국민저항대회고요. 이게 19일 날은 전면적 국민저항운동 선포가 있고요. 이번 토요일에는. 26일에는 박정희 대통령 서거 40주기 추모를 겸하는 자유혁명을 위한 국민저항대회가 있고요. 11월 9일은 굉장히 특이해요. 아시아 태평양 시민동맹이 노재봉 총리를 명예대회장, 명예추진위원장으로 모시고 출범합니다. 여기에 일본, 중국, 홍콩, 대만의 핵심 운동가들이 전부 그 주 수요일부터 한국에 들어와요. 그 중에서 한 두어 분이 이 자리에 서서 아시아 태평양 시민동맹의 추진 계획을 이제 우리 시민들한테 얘기를 해주면 열심히 또 이렇게 통역, 동시통역해서 알려드리는 그런 자리가 만들어질 겁니다. 실제로 주관은 국본인데 이제 저희 그 자유시민본부는 여러 가지 돈이 들어가는 옆에서 거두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감히 자유시민본부 유번.kr에 가입하셔서 그러셔서 좀 움직일 수 있게 군자금도 좀 메꿔주시기 바랍니다. 판이 커졌습니다. 여기로 들어오는 돈은 100% 이런 용도로 쓰입니다. 예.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